시골쥐 전시 보러 서울 올라옴. 롯데타워 가는 중. 롯데월드몰에서 냉우동에 돈가스 때리고 전시 보러 감. 롯데뮤지엄 도착. 옥승철이라는 작가는 그림이 꼭 하나의 원본만 있는 게 아니라 복사되거나 바뀌거나 없어졌다가 다시 생기기도 한다고 생각해. 그래서 작품 속 이미지들이 계속 변하고 다시 태어나고 사라졌다가 나타나는 모습을 담고 있어. 눈 떴다. 눈 감았다. 이리 보고 저리 보고. 이번 전시에는 80개 넘는 작품이 나오는데 그림뿐만 아니라 조각이나 입체 작품도 있어. 프로토타입은 처음 만든 모양이라는 뜻인데 작가는 이걸 한 번에 완성된 게 아니라 계속 바뀌고 열려있는 것으로 생각해. 한마디로 세상에 딱 하나뿐인 원본 그림은 없다. 그림과 조각은 계속 바뀌고 새로 태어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전시야. 사실 전시 말고 굿즈 사러 온 사람 나야나. 여기도 품절, 저기도 품절.
솔드 아웃? 이거 걸려있는 거 팔아주세요.
그래도 남는 애들 중 이쁜 거 골라봄. 그럼 끝이야.